예, 저번 시간 부하에 R 부하, 순저항 부하가 달렸을 때 어떻게 전기자 반작용 현상이 나타나는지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래서 전기자 반작용이라 함은 전기자 자속, 파이 A가 주자속이 파이 F죠. 파이 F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어떤 영향을 미치나, 어떤 영향, 이걸 바로 전기자 반작용이라 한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말단에 L부하가 있을 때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번 시간에 이 위치에 전압이 최대치가 찍히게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저항이기 때문에 동위상이 나타나게 되죠. 그래서 저항일 때 IA의 max 값이 동일 위치에 나타나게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L 부하지 않습니까? 순수한 L 부하이기 때문에 어떻게 되죠? 위상이 전압보다 90도 늦게 늦게 된다. 그래서 저항일 때 이 위치에 와 있던 것이, 그쵸? 저항일 때 이 위치에 IA의 max 값이 와 있던 것이 이제는 이 위치로 90도가 늦게 되는 것이죠. 단 회전을 어떤 방향으로 한다? 이 방향으로 할 때 IA의 max 값이 이 위치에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순저항보다 90도 늦은 위치에서 최대값이 발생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거는 R 부하에 관한 내용이기 때문에 잠깐 지워보겠습니다. 그래서 L 부하일 때는 IA의 최대값이 전압의 최대값보다 90도 늦은 위치, 이 위치에 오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위치에 IA의 max 값이 이런 방향으로 찍히게 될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리고 이 위치에 이렇게, 이 위치에 이렇게 찍히게 될 것입니다. 이거는 제가 잘못 그렸네요. 그리고 이 위치에 이렇게, 이 위치에도 이렇게 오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전류의 방향을 제가 저번 시간에 말씀드렸죠. 이 IND의 방향을 잡고 이렇게 잡았죠. 저희 검은색으로 이렇게 잡았습니다. 검은색으로 이렇게 잡아주었고, 그 다음에 파이, 그 다음에 IA의 방향을 잡을 것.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파이 A가 어떻게 되는지 보자. 자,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파이 A가 앙페르 오른손 법칙에 의해서 이렇게 되고, 여기는 IA의 max 값이기 때문에 파이가 좀 더 크게 되겠죠. 이렇게. 그리고 여기도 이런 식으로 해서 파이 A가 이렇게 형성이 될 것입니다. 그쵸? 이렇게요. 이렇게 이렇게 돌게 됩니다. 그쵸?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우리가 따지고 보면 주자속이 이 방향으로 이렇게 가고 있는데, 주자속 보이시죠? 파이 F 이 방향 이렇게 가고 있는데 전기자 자속의 방향이 이렇게 흐르게 됩니다. 보이시죠? 이렇게요. 이렇게 보이시죠? 이렇게요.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전기자 자속의 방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종적으로 전기자 자속의 방향은 이렇게 오게 되는 것이죠. 이게 파이 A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게 되죠. 여기도 이렇게요. 파이 A가. 그렇죠. 그래서 주 자속이 이 방향으로 파이 F가 이렇게 작용을 하고 있는데 파이 A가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작용을 하고 있는 것이죠. 지금 현 상황이. 그래서 순수 L 부하일 때 전기자 자속은 항상 주자속을 감소시킨다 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L 부하가 있을 때 항상 어떤 작용이 일어난다? 예, 감자 작용이 일어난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리고 R 부하 같은 경우에는 위치가 바뀌면서 이 rotator 위치가 바뀌면서 어쩔 때는 증가가 되고 어쩔 때는 변화가 없고 어쩔 때는 감자가 되는 현상들이 주기적으로 반복이 됐다면 L 부하 같은 경우에는 rotator 위치와 관계없이 항상 감자 작용이 일어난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rotator 위치가 이마만큼 90도 아까 이렇게 있었죠, rotator가. 근데 이마만큼 90도 이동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파이 F가 이렇게 나오게 되겠죠. 그리고 이 max 값이 여기 찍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쪽, 이쪽 이렇게 전압의 방향이 설정이 되게 되겠죠. 그리고 전류의 방향은 90도가 전압보다 어떻다고 그랬죠? 예, 늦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IA의 max 값이 이 위치에 찍히게 됩니다. 그리고 IA의 max 값이 이 방향으로 이렇게 찍히게 되죠. 예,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렇게 찍히게 되죠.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요. IA의 방향이. 그래서 전체적으로 따지고 보자면 전압의 방향은 이렇게 찍히게 되고 전류는 90도 늦다 그랬죠. 그리고 아까 전압 max, 여기도 전압 max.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런데 90도가 늦기 때문에 요게 90도만큼 늦는 방향으로 이동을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요게 어디로 가게 되는 거죠? 예, 전류가 여기로 이렇게 오게 되는 것이죠. 여기로 오게 되고 요게 이렇게 오게 되는 것입니다. 90도만큼요. 얘도 90도만큼 이동, 얘도 90도만큼 이동, 얘도 90도만큼 이동. 어떻게 해요? 예, 회전 방향의 반대로. 그래야 늦게 되는 것이죠. 위상이요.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위상이 늦기, 전류 같은 경우는 위상이 늦기 때문에 이 위치에 오게 된다 라는 것이죠. 이렇게요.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래서 이 친구 보이시죠? 요 친구, 이 원을 한번 보시죠. 이 원을 90도만큼 왼쪽으로 시계 방향으로 90도만큼 이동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이런 위치가 이렇게 똑같이 만들어지게 되겠죠. 얘를 시계 방향으로 90도만큼 이동을 했다. 그러면 이렇게 되는 것이죠. 이게 바로 전류의 방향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여기가 IA의 max 값이 되고 여기도 IA의 max 값이 될 것입니다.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래서 총 자속의 방향은 이렇게 형성이 되고 여기도 이렇게 형성이 될 것입니다. 예, 이해가 되시죠? 이게 파이 A입니다. 그래서 L부하 같은 경우에는 로테이터의 위치와 관계없이 항상 주 자속을 감소시키는 방향으로 작용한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유기기전력이 형성이 되고 여기에 전기자 반작용 리액턴스가 이렇게 모델링이 되고 부하에 이런 L 부하가 있다. 이 상태인 겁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죠? 그래서 이 말단의 전압을 V로 잡아주게 되면 V 벡터가 이런 식으로 있다. 그러면 XL에 흐르는 IA의 값은 V보다 90도 늦게 되겠죠. 그렇죠? IA가. 그리고 이 IND는 IA, XA 플러스 XL 플러스 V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 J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것보다 90도만큼 앞선 값을 취해주게 되면 전압은 이렇게 될 것입니다. 이게 바로 J, IA, XA 플러스 XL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요 크기가 바로 EIND가 될 것입니다. 이해가 되실까요? 그래서 여기까지 조금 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부하 자체가 부하가 L 부하죠. L 부하는 뭐죠? 무효 전력만 있는 것이죠. 무효 전력만 있다. 그런데 여기서 이 IND와 V가 이루는 부하각이 몇 도죠? 없죠. 델타가 0이죠. 아, 이 부하각이라고 하는 것은 무효 전력과 관계 있는 것이 아니라 어떤 전력과 관계되어 있다? 아, 유효 전력과 관계되어 있구나 라는 뜻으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그래서 부하각이라고 하는 것은 무효 전력에 대한 부하가 아니라 유효 전력에 대한 부하각을 의미하는구나 라는 것까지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이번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 다음 시간은 저희 많이 보는 부하죠. 전압 말단 전압이 이렇게 잡아주면 전류가 보통 이렇게 흐른다라고 가정을 많이 해주게 되죠. 그래서 역률이 뭐 이렇게 세타만큼 이렇게 발생을 한다. 이걸 바로 RL 부하라고 합니다. 아주 전형적인 부하죠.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RL 부하가 걸려 있을 때 어떤 식으로 전기자 반작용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좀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